문화생활 하나 한다는 것만으로 이제 친구들한테서 영향을 받는 걸 완전히 차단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신분을 가지고 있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특수성을 가진다고 하셨, 하셨는데 이게 인권을 배제해도 된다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강압적일수록 부모의
때문에 사람들은 일정의 자유와 행복을 포기하면서 목표를 이루려 합니다. 하지만 학생은 스스로를 제어하기엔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보호자, 학생의 학업, 인성 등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이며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생긴다면 보호자는 학업 등에서 불필요한 부분에 제재를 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한 가정의 리더인 부모님은 때때로 학생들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간주하기는커녕 성적 증진 및 훈육이라는 목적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압적인 규제를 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양육 방식을 두고 저희는 마키아벨리즘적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한민국의 지독한 경쟁사회 속에서 학생들의 필요를 더하고 가정 내 소통의 부재를 야기할 뿐 진정한 참교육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 저희 팀은 회의적입니다.
일단 첫 번째, 학생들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 아무리 학생이 주변 환경에 쉽게 어, 유혹이 된다 해도 어, 학부모들이 어,
행동을 교정해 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문화생활과 불건전한 자극의 정도는 다르지 않는가요?
강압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하셨는데 학생들은 청소년기에 보통 사춘기라는 시기를 맞는다 하셨는데 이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문화생활 같은 어, 스스로의 취미를 찾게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 뒤에 많은 유혹들이 들어오는 것을 어, 교육해주고 교육을 해준다면 충분히 강압적인 방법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학생이기 때문에 학교에 다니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 있는 친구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학생들 주변에서 얘기하는 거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텐데 과연 문화생활만으로 이거를 차단할 수 있는지 굉장히 의문점을 가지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까지 학부모가 따라갈 수 없고 그렇다면 학부모가 학교에 따라가서 너희가 이러한 자극을 받는 걸 막을 수 없는 것인데 어떻게 학교가 끝나고 겨우 문화생활 하나 한다는 것만으로 이제 친구들한테서 영향을 받는 걸 완전히 차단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삶의 목적은 행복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어, 행복, 삶의 목적을 추구하기 위해서 교육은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 그 교육을 시행하기 위해서 어, 어쩔 수 없이 학부모의
일단은 아까 학생이 특수한 신분을 가지고 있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특수성을 가진다고 하셨, 하셨는데 이게 인권을 배제해도 된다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강압적일수록 부모의 사랑이 더 많은 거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 결론으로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모든 어버이들의 마음은 어, 똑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표현이 때때로 강압적으로 지나치게 목표 지향적으로 설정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양육 방식은 청소년의 인권을 침해시키고 어, 삶의 질을 떨어뜨리며 오히려 자립심과 자기주도적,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저하시키기에 부모님들은 원래 의도와 다른 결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강제적인 방식보다는 애정과 사랑으로 지도하되 보다 쌍방향적 소통을 지향하고 청소년의 행복과 초점을 맞추는 교육 방식이 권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